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들은 푹 빠져서 즐긴다는 스포츠 게임들 중 가장 인기 있고 유명한 게임 BEST 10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매년 시즌별로 출시되는 게임들이 워낙 많아서 각 스포츠별로 가장 최근에 출시된 작품을 선정했으며, 그리고 주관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점 꼭 참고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한번 보러 갑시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첫 번째 게임은 토니호크의 프로스케이터 1 그리고 2입니다. 각각 1999년, 2000년에 발매됐던 토니호크의 프로스케이터 1, 2를 리마스터한 작품인데요. 발매된 지 2주 만에 판매량이 100만 장을 돌파하는 등 엄청난 인기를 자랑한 게임이기도 합니다. 제목에서 느낌이 빡 오듯이 스케이트보드 게임으로 대부분의 게임 모드는 각종 트릭, 즉 묘기죠. 묘기를 부려가며 높은 점수를 획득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다양한 보드 브랜드 및 프로스케이터의 라이센스를 구입해 게임 내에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유저는 스케이터 크리에이트 및 파크 크리에이트 모드를 활용해 자신만의 스케이트와 스테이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메타스코어도 89점으로 스포츠 게임치고 상당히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정식 발매가 되지 않았고 북미 PS 스토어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현재 북미 스토어에서도 25% 할인 중이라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다음 게임은 바로 피파 21입니다. 축구 게임하면 피파 또는 위닝이 바로 생각나실 텐데요. 일단 피파 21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축구 게임으로 4가지 플레이 모드가 있는데요. 꿈의 스쿼드를 구성해 전세계 유저들과 대결하는 Ultimate 모드, 다양한 장소에서 길거리 축구를 즐기는 볼타 모드, 감독이나 선수가 되어 클럽이나 개인 선수를 육성하는 커리어 모드, 프로클럽을 창단해 상위 리그로 승격시키는 프로클럽 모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면 피파 21 유저 평점이 무려 0.8점입니다. 이것만 봐도 갓겜 냄새가 물씬 풍기죠. 아마 게임하면서 게임 내의 보정 시스템에 빡친 유저들이 평점을 저렇게 주지 않았나 싶네요. 아, 물론 보정 시스템의 존재 유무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그냥 게임하다 보면 <laughs> 기분상 빡치는 거지 뭔지. 아, 말이 길어졌네요. 제가 피파 21 지금도 빡치면서 즐기고 있어가지고 <laughs> 피파 21은 총 3가지의 에디션이 패키지로 출시되었는데요. Standard, Champions, Ultimate Edition이 있는데 Ultimate 모드를 즐기실 분들은 Ultimate Edition을 추천드리고 Ultimate 모드 안 하실 분들은 스탠다드 에디션을 추천드릴게요. 사실 챔피언스 에디션은 뭔가 조금 애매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참고로 피파 하다가 저 듀얼쇼크 2개 박살났습니다. 다음 게임은 프로 에볼루션 사커, 바로 위닝 2021입니다. 사실 위닝 2021은 출시 전부터 말이 많았는데요. 정식 출시작이 아닌 위닝 2020의 업데이트작으로 발매되어 정식 넘버링이 붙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2020과 비교해보면 게임이 거의 비슷하며 몇몇 비주얼 변경 외에 UI나 그래픽 등은 그대로입니다. 위닝 2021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 에디션으로 출시되었는데요. 피파 Ultimate 모드와 비슷한 마이클럽 모드를 위한 클럽 에디션과 스탠다드 에디션이 있습니다. 이건 두 개밖에 없으니까 <laughs> 오히려 간단하죠. 여러분은 축구게임 피파와 위닝 중 뭐가 더 재밌으신가요? 저는 계속 위닝만 달리다가 피파 21로 피파에 입문했는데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개인적으로는 피파 쪽에 한 표를 주고 싶네요.
다음 스포츠 게임의 종목은 농구입니다. 바로 NBA 2K21인데요. EA NBA 라이브 시리즈에 대항하기 위해 출범한 게임으로 출시되자마자 게임성이 라이브 시리즈를 뛰어넘었다는 평가를 받으며 현재까지도 최고의 NBA 라이선스 게임으로 자리잡고 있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NBA 2K21의 경우 현지 팬들 사이에서 악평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슛 게이지 및 동네 디자인 말고는 전작과 비교해 바뀐 것도 없고 슛 게이지 조준 시스템 개편 및 골밑슛 성공률 저하 등으로 최악의 게임이라는 부정적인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저 평점이 0.8점으로 피파 21이랑 똑같네요. <laughs> 그래도 여전히 중독성이 강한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경쟁 게임이던 NBA 라이브 시리즈가 2020년부터 출시가 되지 않아 현재 NBA 신작 농구 게임으로는 유일한 시리즈이기도 합니다. 혹시나 농구 게임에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플스 스토어에서 67% 할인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십시오. 자, 이제 축구, 농구 나왔으니 다음은 야구 게임이 나와줘야겠죠. 바로 며칠 전에 발매된 MLB 더 쇼 21입니다. 사실상 콘솔 시장에서 야구 게임을 독점하고 있는 시리즈인데요. 시리즈 중 최초로 플스 외 엑스박스 원 등에서 발매되는 첫 시리즈로 기종 간 cross play를 지원하는데요. 재미있는 건 엑스박스가 발매 당일날 바로 엑스박스 게임 패스 들어갈 것이라고 홍보해서 플스 유저들이 엄청 빡쳤다고 하네요. 여타 스포츠 게임들과 비슷하게 구단을 직접 경영하는 프랜차이즈 모드와 직접 선수를 키우는 RTS 모드가 있으며 그 외에 단판 경기, 포스트 시즌 모드 등 다양한 플레이 모드가 있습니다. 사실상 야구 게임들 중 단연 최고라는 찬사를 받는 시리즈라 깔끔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게임이네요. 다음 게임은 올리올리2입니다. 스포츠 게임 소개 영상에 뜬금없이 인디게임이 등장해서 굉장히 당황하셨죠? 스케이트보드 게임으로 한 번씩 즐기기 좋을 만한 인디게임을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인디게임이라 깔끔한 인터페이스로 게임 플레이가 편안하고 다양한 컨트롤을 통해 화려한 스케이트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메타스코어가 무려 86점으로 높은 평점을 얻는 걸 보면 어느 정도 게임성을 인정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올리올리2는 나온 지 꽤 되기도 했고 한국어 지원이 안 되는데요. 그래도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올겨울에 올리올리 시리즈의 신작 올리올리 월드가 한글화되어 플스, 스위치 등에서 정식 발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올리올리 월드는 살짝 기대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재밌을 것 같거든요.
With the ability to strike during submissions, transition to faster finishing positions, or the opportunity to execute a high-impact slam to escape, the BJJ game has never been more fun.
다음 스포츠 종목은 바로 UFC입니다. 게임 제목에도 떡하니 UFC4라고 적혀있죠. 시리즈 최초로 한글화되어 출시된 작품으로 PC 지원이 되지 않는 완벽한 콘솔 독점 시리즈입니다.
Submissions aren't just isolated to the ground. We've also added new takedown counter submissions and standing submission attempts from within the clinch.
UFC4에서는 Ultimate Team 모드가 삭제되었는데요. Ultimate Team 모드 없이도 더욱 강력한 커리어 모드가 있고 다양한 캐릭터들을 만들어 아마추어에서 프로로 성장시키는 등 재미난 요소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With RPM technology, intuitive control schemes, and our all-new high-impact moments, EA Sports UFC 4 offers the most authentic, intuitive, and exciting gameplay experience in franchise history, giving you sensational moments that only the sport of MMA can deliver.
또한 초보자들의 접근성을 올리기 위해 이전작들보다 게임을 더욱 직관적으로 만들어 진입장벽을 상당히 낮췄다고 합니다. 현재 UFC4는 플스 스토어에서 50% 할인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UFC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So step into the octagon and shape your legend.
다음 게임은 매든 NFL 21입니다. 현재는 NBA 2K 시리즈의 자리를 빼앗겼지만 한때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스포츠 비디오 게임으로 굳건히 왕좌의 자리를 차지하던 게임입니다. 아무래도 미식축구가 미국 내에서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는 스포츠라 그 인기가 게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네요. 매든 NFL 21은 플스5 버전으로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픽적인 완성도뿐만 아니라 선수의 움직임과 경기장 묘사 등의 표현이 매우 뛰어난데요. 허나 잦은 오류와 전작과 별다를 것 없는 개선점 등이 유저 평점 0.3점이라는 결과를 이끌어냈네요. 약간 스포츠 게임들을 보니까 <laughs> 유저 평점이 빡침 점수 뭐 이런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하는데요. 하지만 미식축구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는 다른 선택지가 없어 매드 NFL 21을 즐길 수밖에 없습니다. 뭐 피파 역시 0.8점이라도 저는 나름대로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으니까요. 미식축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And the critics who pointed at the one thing you couldn't do.
다음은 바로 아이스하키 게임인 NHL 21입니다. NHL 21 역시 매든 NFL 21, 피파 21 등과 같이 매년 똑같은 게임성으로 혹평을 면치 못하고 있는 게임인데요.
But your time is enough.
사실 처음 NHL 21을 접하게 되면 그 짜릿한 손맛과 미치도록 흥분의 도가니인 중계, 그리고 선수들 간의 격투 등 한번 빠지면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을 정도로 재밌다고 하네요.
And now, all the doubters, they can't picture the league without you. And your rivals,
국내에서는 아이스하키 인기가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라 사람들의 관심이 크지는 않은 스포츠 게임인데요.
and the next generation will recognize how much you mean to the game of hockey and how much you love it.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플레이해보신 분들의 리뷰를 보면 정말 재밌다고 하니까요.
So, as you pushing your path to greatness,
혹시나 아이스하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나중에 할인할 때 구매해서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what does it look like?
마지막 스포츠 게임은 골프 게임인데요. 바로 PGA 투어 2K21입니다. 개인의 커리어를 쌓아 PGA 투어 프로 골퍼에게 도전할 수 있는 커리어 모드 등 다양한 게임 모드를 제공하는데요. 실제 골프장 코스를 스캔해 실사에 가까운 페어웨이와 그린, 벙커 등을 구현했고 세련되면서도 역동적인 그래픽과 매끄러운 리플레이 시스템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현재 플스 스토어에서 디럭스 에디션을 67% 할인하고 있으니까요. 골프 게임을 찾는 유저분들이라면 지금 Let's get it 합시다. 여러분, 오늘은 다양한 종목의 스포츠 게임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대부분 각 스포츠 종목을 독점하고 있는 유명한 게임들이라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셨죠? 아, 레이싱 게임 같은 경우에는 게임이 워낙 많아서 나중에 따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스포츠 게임들은 대부분 시리즈가 매년 출시되지만 큰 개선점이 보이지 않아 최신작일수록 욕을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도 막상 게임을 즐기시는 유저분들도 엄청 많고 해보면 게임들은 꽤나 재밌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도 즐겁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이빠이.